예, 인사 좀 드리고, 예, 우리 시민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같은 날, 오늘 같은 날 와가지고, 어? 추모하는 마음으로 온 지금 서울 시민들이, 어? 함께하고 있는데, 예? 와가지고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어? 지나가는 시민들하고 시비 붙고, 어? 그래놓고, 어? 무슨 기독교를 이야기하고 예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에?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합니까? 에? 저 또 싸, 또 싸움 붙었네 또. 아이고 참. 미치가. 이게 저게 일부러 저렇게 하러 왔어요. 에? 시비 걸고 우리 시민들하고, 어? 이래서 여기에 우리 시민들이 못 오게끔 하려고. 어? 여기 지금 또 뭐라고 써놓은 거야?
이거는 이건 아니다.
이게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에? 어? 미투 자살이라고 이렇게 프래카드를 해가지고.
일어나 아니지. 이것 따가 이거 뭐 이러면 안 되지. 이거 사상이 명예훼손인 거 법상에.
자, 경찰관들, 자, 경찰관님께서 나의 생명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사자 명예훼손이야 이거.
체중, 체중해주세요. 나는 나쁜 소리 하나도 안 썼어.
그러다가 고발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우리.
자, 하나도 나쁜 거 안 썼습니다. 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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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예, 예, 자유민주주의 저 명예 사자 명예훼손으로 고발하겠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사자 명예 고발할게. 이거 이거 법률에 고발시키세요.
이렇게 놔보세요.
제가 기다려. 사자 명예 고발. 이거 사자 명예훼손이야 이거. 그러다가 그냥 고발하면 고발하면 된다니까.
그만하시라고요.
야, 이건 아니다 이건 진짜 이거는.
예, 굳이 굳이 꼭 이렇게 일 인 시위하는 목적이 있습니까?
말 묵비권이 뭐 저희가 말 말해드려야 되니까 묵비권입니다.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묵비권 말하시고 말 안 합니다.
꼭, 꼭 이렇게 일 인 시위 해야 할 그 이유가 있습니까?
묵비권입니다. 묵비권. 저희
아, 우리 저 대신 설명하지 마시고.
일 인 시위는 자유잖아요. 자유입니다. 자유.
이거 사자 명예훼손이야 이거.
자, 자, 자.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러다가 이거 고발당한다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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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씨발, 막 밀지 마라, 사람이. 경찰이 국민 막 밀어도 돼? 예, 얼굴 특정됐으니까 사자 명예훼손으로 해가지고, 예, 고발장 접수하겠습니다.
아, 일 인 시위를 갖다가 왜 사람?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경찰 이러면 안 돼. 이거는 이렇게 하면 사자 명예훼손 훼손으로 들어간다니까.
자, 빈소 앞으로, 지금 빈소 앞으로 갔죠. 점점, 점점 움직이죠. 예.
이거 사자 명예훼손이고 안 된다니까 이거. 이거는 그러다가 고발당하면 어떡하려고.
말도 안 돼서 그래 그니.
아니 왜, 왜 이걸 왜 이렇게 해가지고 할 이유가 뭐예요? 한번 얘기를 해봐요.
자, 주먹, 주먹으로 때렸어. 주먹으로 때렸어. 주먹. 자, 우리 촛불 시민을 주먹으로 때렸어. 저 유튜버가.
경찰 체포해주세요. 자, 저기 폭행.
뭐 하는 거야, 이 새끼들.
예, 일부러 이런 소란을 피려고 하는 겁니까? 예, 한 말씀 해주시죠.
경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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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봐 여기. 경찰가 이리 오라고. 여기 여기 잡아줘. 경찰가 여기 여기 잡아주라고 여기. 경찰가 여기 잡아주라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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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라고 여기 사람. 사람 잡아줘 빨리. 빨리 여기 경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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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경찰가, 경찰가 여기 여기 잡아줘요. 경찰가 여기 좀 잡아주라고. 경찰가 여기 잡아달라고요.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이거 사전 명예훼손이야.
아줌마, 아줌마, 왜 여기서 말썽 부리고 그래?
왜 이렇게 했는지 이렇게 해봐요.
딴 데 가서 해요.
아니, 그러니까 꼭 빈소 앞에서 이렇게 일 인 시위하는 이유가 뭡니까?
뭐예요? 민수 앞에서.
예.
아줌마, 아줌마 여기서 왜
예? 이거 저기 확인됐어요?
확인했 됐냐고요?
예? 이게, 예?
지금 내가 이거
이거 확인하셨냐고요?
예? 확인했었냐고요?
아니, 경찰 막지 마세요. 이거 저 얼굴 채정하게.
이게 뭐 아니 말이 돼?
경찰, 이게, 이거는 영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이게 사전 명예훼손을 경찰 정한다니까.
여기서 자극을 줘 왜? 주민들한테. 여기 추모하는 자리예요. 좀 조용히 해요.
자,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데 여러분들 일일이 신고해 주십시오.
아, 아니, 내가
자, 이거 사자, 예, 이거 지금 시비 걸러왔고, 예, 사자 명예훼손입니다.
이 양반 지금 우리를 건드리는 거야. 우리를 건드리는 거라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여기가 추모장이야. 여기 와서 방해 걸면 돼요?
야, 빈소만 가지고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니까.
남한테 에? 안 돼. 법을 집행을 똑똑히 해.
뭐 책임이 없어. 지금, 지금 이거 확인 안 되면 안 되는 가지고 지금 이러셔야 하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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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극을 줘?
비키라고 너.
이게 뭐 포, 뭐, 이게, 이게 뭐 포위하는 거냐고. 사전 명예훼손 이거. 이거 당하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어머니. 그러지 말고 여기 가, 가요, 그냥. 어, 명예훼손 다니지 말고.
자, 여러분들, 예, 일일이 신고해 주세요. 이거 지금, 예, 명예훼손, 사자 명예훼손, 예, 그 현행범입니다.
여기 확인을 안 돼, 안 되나, 안 되잖아, 이거.
이거 확인되지, 확인되지, 확인되지 않은 거를 계속 지금 촛불 시민들하고 시비 걸려고 일부러 지금 이러고 있는데, 예, 도발하는 이유가 뭔지, 예, 여러분들 일일이 신고해가지고, 예, 이분 연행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우리 시대한테 우리가 보이지 않게 하라고, 보이지. 우리한테 눈에 보이지 않게 하라고.
이게 뭐 억울해요. 이게 사전 명예훼손 들어간다니까. 그냥 그만 다니면 어떡하려 그래.
엊그제 뉴스 나오더만 경찰이.
예? 이거.
사자 명예훼손 엄청 처벌한다고 왜 경찰 보도 나왔는데 왜 그래?
야, 꺼져!
자, 확인되지 않은 확인되지 않은 사실을 예, 경찰 종교를 갖다가 예, 이렇게 프랭카드로 만들고 나와가지고 일 인 시위랍시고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또 예, 계속해서 예, 자, 이렇게 예, 명예훼손을 하는 거에 대해서 반드시 법적 책임을 예, 물어야 되겠습니다.
아, 네, 일일이죠? 예, 여기 저 시청 앞인데 박원순 시장 여기 추모, 추모, 추모하는 장소예요.
야, 이미 이제 다 바뀌었잖아요, 여기서.
근데 여기 와가지고 여기 저 뭐야 저 피켓 들고 여기 와가지고 시위를 하는 사람이 있는데 왜 추모식장에 와가지고 남해를 방해하고 그러면 됩니까?
더군다나 박원순 사장, 저 시장님 사자 명예훼손을 하고 있다 그러죠.
어, 방, 방해하고 이거 저기 지금 저 경찰에서도 얘기했는데 저 저 그 저 사자를 명예도 훼손하고 이거 도저히 여기 추모식장이 법도 없는 사람 나라야 이게. 이거 빨리 와가지고 이거 이 사람들 좀 저거 딴 데 가서 하라고 그러세요.
그러다가 고발당하면 어쩌라고 그래, 이거.
일 인 시위 하려고 그러면 추모식장 말고 딴 데 가서 하라고 그러세요.
사자 명예훼손 들어간다니까, 이거는. 확인 안 돼가지고 지금 이렇게 하는.
그러면 되잖아. 예. 예, 예, 예. 빨리, 예, 빨리 출동 좀 하라고 그래요.
자, 이제, 예, 이제는 경찰의 통제도 따-, 따르질 않네요.
빨리 좀 출동하세요.
경찰이 저쪽으로 가라 그러는데도, 예, 전혀. 예.
이거 저 신고 좀 해주십시오. 이거 사자 명예훼손 들어갑니다, 이거.
아, 빨리 이거 일일이 출동한대.
밥은 처먹고 사니 그러고?
그럼 내가 했어요. 여기 일 인 시위를 못하게 하는 게 아니라 여기 추모식장에 여기서 말고 딴 데 가서 하시라고요. 여기가 자유민주주의면 남의 피해 있는 것도 생각해야 될 거 아니야. 네 욕심만 내. 여기가 어딘데? 여기가 시청이야.
이 짓거리 하면 밥은 처먹고 살아?
아, 경찰도 법을 집행하려면 똑똑해야지. 범법자를 갖다가 여기 보호하면 돼, 여기가.
아니, 이거 사자 명예훼손 들어간다니까.
여기는 범법자야, 저 사람들은.
이거 확인 안 돼가지고 이거 왜 되는 거야.
우리는, 우리는 지나가는 시민이야. 왜 여기 추모식장에 와가지고 여기에 왜 방해를 해? 자유민주주의면 자유민주주의답게 행동하라고. 남한테 왜 피해를 줘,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신경질 부리고 내가 이렇게 신경을 써야 돼, 내가.
근처에 계시면 빨리 좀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경찰이 와도 일 인 시위를 자유롭게 하는데 왜
지금 확인 안 돼가지고.
야, 이 미친 새끼야. 야, 뭘 꺼져, 이 새끼야. 미친 새끼. 뭔 시끄러워. 여기 떠드는 사람 여기 나 혼자야? 무슨 성조기 들고 와가지고 여기도 설치해.
맞아요? 어.
이 양반 여기 성조기 들고 와가지고 또 설치해.
똑같은 놈이에요, 얘도.
이 양반아, 나라의 애국자들이 많아.
이거 개목사라고, 개목사.
그러지만 매국나고 친일파들이 너무 많아. 알아?
개목사 합류!
새끼들.
넌 왜 들고 있는 거야? 왜, 왜 성조기를 왜 들고 있어 여기? 왜 여기 성조기 들고 있어?
내고마!
얘기를 얘기를 하니까 이게, 이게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대한민국 사람이 야, 매국이야, 니네 나라로 가라.
야, 아유, 씨, 내 미국 깃발은 왜 들고 있어?
그러면 그러면 중공기 들어 중공기? 중국기?
어, 그거 들고 다녀. 전반기 들고 다녀라, 아예.
그럼 중국기 들까? 어?
아이고, 잘났다고, 아이고.
그러면 어? 박원순처럼 중국 공장에 붙은 파리가 될래?
아이, 아이고, 잘났다, 잘났어.
어?
마스크 끼고 해. 입에서 씨발 똥냄새 난다.
아유, 그래요. 똥냄새 나. 내 뱃속에 똥 있어.
똥냄새 나니까 새끼야, 마스크 써.
그래, 이 새끼야, 나 뱃속에 똥 있어, 이 씨발놈아. 아니, 여기서 씨발 시위하는데, 일 인 시위하는데, 뭐 소리를 치기를 해, 뭐를 해. 자유민주주의는 아무데나 간다. 이게 자유민주주의야, 일 인 시위죠. 언론의 자유, 언론의 자유.
이게 원로자야. 이런 지금 생각해. 이거 박원순 명예훼손 했잖아. 확인이 안 돼가지고 그냥 그렇게 하는 거 있는 거 없어.
그래서 어떡하실 건데요? 그래서 어떡하실 겁니까?
이미 얘기했어요. 명예훼손, 어? 사망, 명예훼손을 고소한다고 했어.
하나 이쪽으로 안쪽으로 들어오세요.
시위하는 사람 단체하지 마세요.
글쎄 모르겠어요. 모, 모르겠어요. 세트로 사가지고.
여기 여기 두껍게 둘러싸주세요.
하여튼 지금 방송 중이에요.